시청자 여러분, 여러분, 모두에게 평화와 선을 빕니다. 유혹이라는 주제에 대해 함께 묵상해 보겠습니다. 먼저 유혹과 러분에 관한 차이점을 보겠습니다. 많은 이들이 이두 요소를 혼돈하고 있습니다. 여러 시험은 하느님께 오는 것으로서 우리의 성실함을 시험하기 위한 러분입니다 이런 분여의 결과는 늘 우리 삶으로서 하나님께서 더욱 우리 생활에서 시험하십니다. 유혹은 사탄에게서 옵니다. 사탄은 우리를 유혹하고 현혹해서 죽음으로 이끕니다. 그렇다면 시험과 유혹을 어떻게 식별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 방법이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여기에서 기본적인 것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느님에게서 오는 시험은 처음 보기에는 늘 어렵고 피하고 싶고 상상을 불어하고 원치 않는 것등 그래서 피하고 싶은 것 등으로 옵니다. 그러나 사탄에게서 오는 유혹은 멋지고 구미가 당기고 호화롭고 보기에 그럴듯하지만 이를 받아들이는 순간 우리는 Uvijek je lijepa, privlažna, zamamna, za oko prihvatljiva i uvijek je prihvatimo, ona nam biti pregrađa smrti. 성경에는 이에 대한 많은 예가 있습니다. 시험에 관한 일종의 어둠이 되는 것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아들 이삭을 희생 제물로 바치라시며 시험하시는 장면입니다. 여러분, 그때 아브라함은 어떤 생각을 했다고 생각하십니까? 어쩌면 못합니다라고 했을 수도 있고 이렇게 말하니까 하나님께서는 너를 죄를 지었다라고 하셨을 수도 있고, 혹은 칼을 들어 아들을 희생 제물로 죽이느니 차라리 제가 대신 죽지요라고 했을까요? 이 시험은 너무 잔혹하고 고통스러워서 가능하다면 멀지가 않지 피하고 싶습니다. 하지만 유혹은 늘 감미롭고 끌어들여는 매력이 있습니다. 사탄이 하와에게 속삭입니다. 저 나무를 봐, 저 열매를 먹으면 하느님처럼 될 거야. 라며 귀에 대고 속삭입니다. 성경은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하와는 그 나무를 쳐다보며 사탄의 목소리, 유혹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시각과 청각에 의하면 그 목소리는 너무 매혹적이었으며 보는 그것은 너무 맛있어 보여서 이거를 먹고 맙니다. 큰 문, 넓은 길은 카멜로 가는 길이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 문은 굉장히 멋지고 아주 커서 많은 사람이 그 문으로 들어가지만 좁은 문은 하느님의 나라로 들어가는 관문으로서 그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 위해서는 겸손하게 낮춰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소수만의 그 문을 선택하셨다고 했습니다. 바로 여기에 시험과 유혹에 대해서 나누고자 합니다. 유혹은 우리에게 자, 큰 문으로 가자. 넓지 않느냐? 멋지지 않느냐? 매혹적이고 정말 괜찮은 곳이야라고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겸손으로 낮춰서 그 주복문, 즉 불편하지만 그것을 받아들이고 들어갈 때 하느님의 나라에 들어가게 됩니다 성경을 읽다 보면 하느님께서는 지속적으로 인간을 시험하시는 장면들이 나옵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시험 중에 있습니다. 이런 시험의 목적은 세 가지라고 성경은 언급하고 있습니다. 아주 구체적으로 세 가지인데 그 분명한 세 가지는 첫 번째로. 하느님께서는 인간을 시험하시면서 그 인간의 성실함을 시험하고자 하십니다. 이것은 토비아서에서 라파엘 천사가 토비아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하느님께서 나를 보내셔서 너의 믿음을 시험해 보게 하셨다. 그것은 내가 원해서 온 것이 아니라 하느님의 명령에 의해서 왔다라는 의미입니다. 이렇게 하시면서 하느님께서는 라파엘로 하여금 그의 믿음을 시험해 보십니다. 두 번째 시험의 목적은 사람의 마음을 훑어보기 위하신 것, 곧그 마음 안에 무엇이 있는지 보기 위한 것입니다. 세 번째는 인간의 정화려는 목적입니다. 지혜서에 보면. 의로운 당신 사람들을 시험하시고, 그들이 당신께 막가진 이들임을 아셨다고 했습니다. 음. 라는 의미를 가질 수 있습니다 왜 아브라함을 시험하셨을까 아브라함은 구순이 넘어서야 아들 이삭을 얻었습니다 대단한 행운이기 어려운 기쁨이었습니다 하느님 앞에서의 감사를 드렸습니다 아들 이삭이 자랐을 때 아브라함은 죽을 것이고 그 아들이 자리, 그 자리를 물려 받을 것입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아들이 아직 어리지만 이런 생각을 하면서 여러 가지를 가르쳤습니다. 사냥하는 법, 별자리 읽기, 백성 돌보기, 여러 다양한 것들을 가르칩니다. 아브라함은 있는 힘을 다해 아들 이삭을 가르칩니다. 그러면서 새로운 아이들과 아이들이 할례를 받아야 하는 지사조차도 소홀히 하고 지도자들에게도 소홀히 하면서 이삭에게 몰입하였습니다. 이삭이 하느님보다 우선이 된 것을 보신 하느님께서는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아브라함, 내 아들 이삭을 모리압산으로 데리고 가서 거기에서 희생 제물로 바쳐라라고 명령하십니다. 이런 말씀을 들은 아브라함의 고통을 충분히 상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는 하느님의 말씀대로 순명합니다. 아들을 데리고 하느님의 뜻을 실현하기 위해 길을 떠납니다. 하느님께서 그를 시험하셨고 그가 당신께 맡겨진 인물이라는 것을 확인하십니다. 이일 있은 뒤 아브라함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겪은 시험의 특징은 무엇일까요? 하느님께서 그들에게 모든 나무와 열매를 주셨습니다. 이를 돌보고 먹고 땅의 주인이 되라 하셨습니다. 하지만 한 그루의 나무 열매만은 손대지 말라 하셨습니다. 이것은 시험이었습니다. 만약에 제가 하와나 아담의 위치였다면, 그래서 그 드넓은 정원에서. 매번 그 나무 앞을 지나가면서 늘그 나무를 바라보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매번 그 열매를 쳐다볼 때마다 호기심을 가졌을 것입니다. 매혹적이었을 것입니다. 금지된 것은 호기심을 자극합니다. 그 나무 곁을 지나든 하와에게 뱀이 다가와 말합니다. 저 열매를 따 먹어 하느님처럼 될 거야. 자 이렇게 시험과 유혹이 공존합니다. 시험이라고 하면 하느님께서 먹지 말아라라고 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느님의 그 말씀은 엄중하고 엄중했습니다. 그런데 그 나무는 너무나 멋졌습니다. 그 열매는 너무나 괜찮아 보였습니다. 그런데 뱀은 저걸 따먹어 하느님처럼 될 거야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유혹입니다. 자 여기서 가장 심각한 문제는 무엇일까요? 하와가 매번 에던, 에덴 동산을 지나갈 때마다 그 나무를 항상 쳐다봤습니다. 항상 그 나무를 쳐다봅니다. 쳐다보면 볼수록 그 하와 안에서는 그 열매를 따먹지 않으면 안 되겠다는 절박감까지 느낍니다. 하지만 하와가 매번 나무를 쳐다보지 않고 매번 항상 하느님만을 바라보고 주님께서 하신 말씀을 계속 들었다면 그에게 그 유혹은 큰 문제로 대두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 유혹은 죽음까지 하와를 끌고 가지 못했을 것입니다. 당신 백성을 시험했습니다. 광야를 거쳐가는 당신 백성이 배가 고프고 목이 마르다는 것을 하느님은 아셨습니다. 아셨기 때문에 그들에게 만나를 주셨고 매추하기 때와 물이 솟아오르는 동궁을 제공하시지만 그들이 배가 고파서 하느님께 청하거나 구하기 전에는 주시지 않았습니다. 배가 고프고 목이 마르도록. 하느님께서는 내버려 두십니다. 그들을 시험하고자 하셨습니다. 즉 그들의 성실함을 보고자 하셨고 이집트의 노세, 노예 생활에서 박힌 노예 근성으로부터 그들의 마음을 정화하고 싶어 하셨습니다. 모세도 백성처럼 배가 고팠고 목이 말랐지만 그는 투덜대지 않았습니다. 하느님께 대한 성실함을 구여한다는 모세의 모습입니다. 이렇게 하느님께서 그들을 시험하셨고 당신께 맛 같지 않음을 아셨습니다. 그들은 계속 투덜댔습니다. 이집뒤 생활이 풍족했다는 둥 물론 노예였지만 먹을 것과 마실 것이 충분했다는 둥 그런데 여기는 아무것도 없다라고 투덜댑니다. 하느님께서 그들을 시험해 보신 것이고 그들의 신의를 시험하신 것입니다. 그 전능하신 바로 그 하느님, 홍해를 가르시고 파라오를 이기신 하느님, 만군의 하느님, 당대에 가장 강력한 바로 그 하느님이셨습니다. 그 강력하신 힘을 발휘하신 하느님을 그들은 더 이상 신뢰하지 못합니다. 이유는 약간의 배고픔과 목마름 때문에 투덜댑니다. 모세 같은 신뢰를 갖지 못한 백성이었습니다. 시험은 사람에게 유익합니다. 시편 139편에서 이렇게 노래합니다. 하느님. 저를 살펴보시어제 마음을 알아주소서. 저를 꿰뚫어 보시어 제 생각을 알아주소서. 제게 고통의 길이 있는지 보시어 저를 영원의 길로 이끄소서라고 했습니다. 모든 예언자가 시험을 겪었습니다. 시험 속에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 충실한 것입니다. 내가 느끼듯 하나님께서 아시기 때문입니다. 그분께서 시련을 주셨습니다. 하지만 끝끝내 인내할 때 형용할 수 없는. 보상을 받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광야에서의 그 과정, 기스마니 올리브동산에서의 과정입니다. 예수님 안에는 시험과 유혹이 동시에 공존하고 있음을 볼수 있습니다. 성령께서 예수님을 지키셨고 광야의 유혹으로 이끄셨고 거기에서 40일 동안 배고픔과 목마름에 시달렸습니다. 그분께서 매우 약해지고 힘들어진 틈을 타서 사탄이 다가옵니다. 기도와 단식 하느님과의 친밀한 관계, 성경 읽기와 하느님 말씀 읽기가 없었다면 우리는, 없다면 우리는 견딜 능력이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광야로 가셨고, 또 시험과 유혹 속에 계셨지만, 이러한 것들이 당신께 필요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단지 우리에게 길을 제시하고자 그곳으로 가셨습니다. 기도와 단식, 성경 읽기, 성령의 감도에 의해 기억되는 하느님의 말씀을 우선시하지 않는다면 사탄의 유혹, 혹은 시험을 도저히 감당하지 못할 것입니다. 사탄은 예수님께 빵을 많게 하라고 요구하거나 혹은 그외 다른 것을 요구할 때마다 예수님께서는 각각의 이세 가지 유혹에 맞서 성경 말씀을 인용해서 대적하셨습니다. 모세와 율법 그리고 예언서였습니다. 이유는 하느님의 말씀이 온전히 그분 안에 머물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는 말씀을 읽으시는 분이셨기 때문에 또 하느님과 친밀한 관계에 머무셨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우리가 기도하지 않고 단식하다. 않고 성경 말씀을 읽지 않는다면 유혹과 시련이 왔을 때 감내할 힘을 갖지 못할 것이고 이에 대적할 때에 필요한 성령의 말씀도 갖추고 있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I are